이 시간 찬양드리고 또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릴 때에 기뻐 받아주시고 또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어, 어, 마이크, 네, 찬양하고 찬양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 우리 한 번 더 해볼까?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와, 네. 우리 예주. 어! 네, 예주가 왔습니다. 자, 오늘 예주를 위해서 <laughs> 또 어, 어, 하나님 한, 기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 이 시간 또 다음 찬양 할게요. 하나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만들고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자, 우리 이거 여름 성경학교 때 옛날에 여름 성경학교 때 했던 건데 어, 잘 기억이 안 나죠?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파란 하늘 저편에 노아 할아버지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로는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네. 아, 네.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에요. 오늘 어, 말씀 가운데서도 어, 어떤 약속을 잘 지키시는지 우리 잘 들어보자. 우리 그 다음 크고 강하신 하나님 찬양할게요. 어흥사자.
어흥사자 으르렁곰도 무섭지 않아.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신.
한 번 더 해볼까요? 어흥사자.
어흥사자 으르렁곰도 무섭지 않아.
아이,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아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아, 내 마음에 계시니 내 마음에 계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자, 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우리 예수님 손잡고 찬양하고 네, 찬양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두 눈을 감고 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두 손을 잡고
두 손을 잡고 내 사랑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날마다 나를 지켜주시는 예수님, 예수님 손잡고 나갈래요. 예수님 손잡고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눈을 감고 찬양해 볼게요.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두 손을 잡고
두 손을 잡고 내 사랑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날마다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날마다 나를 지켜주시는 예수님, 예수님 손잡고 나갈래요. 예수님 손잡고 기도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에 김수진 선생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드린 우리 친구들도 우리 예주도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또 하나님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나라의 고유의 명절인 설날입니다. 저희도 아버지 하나님 설날이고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가고 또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또 모니터 앞에서 또 이 현장에서 저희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저희들 친구들 하나하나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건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유년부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주신 아버지, 이 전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부흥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효진 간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들려올 때 저희도 아멘으로 화답하며 말씀의 열매를 맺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아, 우리 자, 오늘이 설날이라서 친구들이 어, 시골에 가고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고 또 친척 집에 갔는데 또 여기 나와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있고 또 우리 선생님들도 다 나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어요. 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 어, 우리 예배 잘 드리고 또 주일을 잘 지키고 다음 주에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어, 간사님 말씀, 오늘 말씀은요. 자, 간사님 따라해볼게요. 예수님의 명령 따라. 예수님의 명령 따라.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이 성경 말씀을 꼭 외울 수 있어야 돼. 우리 다 같이 오늘 말씀 한번 볼게요. 간사님 따라서 읽어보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어, 얘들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디? 어디? 어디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여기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어, 이렇게 오늘 어, 이 예루살렘과 유대와 유대와 어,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어, 이, 이 말이 나올 거야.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자. 오늘 말씀 잘 들어볼게요. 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얘들아. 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 이 사람 의사 선생님이야. <laughs> 어, 자, 이 사람은요, 어, 띵동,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는 의사 선생님인데요. 그런데 이 의사 선생님이, 어, 얼굴이 까만 그 다른 나라 사람들을, 다른 나라 사람을 치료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사, 이 의사 선생님은 먼 나라에 가서 우리랑 피부색도 다르고 머리카락 색깔도 다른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있어. 그런데 그리고 치료해주면서 성경 이야기도 해주는 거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고 있대요. 근데 이 의사 선생님은 한국 사람인데 왜 다른 나라에 가서 이 사람을 치료해주고 있을까? 또 <laughs> 아니, 왜 치료해주고 있을까? 왜 그러고 있을까? 어, 자, 어, 이 사람, 이 의사 선생님이 왜 이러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이, 이 의사 선생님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이래. 어, 예수님께서 이 의사 선생님한테 명령하셨대. 어떤 명령을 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들으면 예수님이 또 제자들에게 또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지 어, 잘 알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자. 이 의사 선생님이 왜 여기 다른 나라에 가서 이 사람들을 치료하고 있는지, 예수님의 명령이 뭔지 한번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자. 짜잔. 누구예요? 누구야? 얘들아, 누구야? 예수님, 어, <laughs> 예수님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얘들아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해주셨대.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셨대. 부활하신 예수님이 며칠 동안? 어, 사십 일 동안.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아주 중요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아까 우리 하나님의 약속 찬양했지요? 자, 어, 아까 시온이 오기 전에 찬양했어. 그래서 아, 예수님께서 하늘로 다시 올라가시기 전에 아주 중요한 약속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랑하는 제자들아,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전에 말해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거라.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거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친구들, 그런데 예수님이 기다리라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이 뭔지 알아? 어, 기억이 안 나지? 지난번에 배웠는데, 어, 그거는 바로 뭐냐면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 어, 하나, 하나님의 약속은 성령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그 약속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날 밤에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어, 제자들이랑 밥을 먹다가 성령을 보내주실 거야 라고 했던 말씀 기억나지? 어, 날 것 같아. 어, 마지막 날 밤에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야. 누구를 보내주신다고 우리에게? 어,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약속. 그 약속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어, 너희에게 성령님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어, 어, 너희가 너희에게 성령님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그 힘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거라. 어, 예수님의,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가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이, 이 내용을 많은 사람들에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서 어, 내 증인이 되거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가 되라고 했어요, 얘들아?
어, 증인. 따라해볼까요? 증인. 어, 증인. 증인인데 이 증인이 되라고 하셨는데요. 이 증인이라는 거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사람이야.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을 들었지요. 어, 우리도 이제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자들, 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보고 들은 것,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 그리고 부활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어. 그래서 또 예수님은 어디를 가라고 했지? 어디 어디 가라고 했어? 어, 어디? 어디? 예루살렘과 사마, 어, 유대와 온 유대와 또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어, 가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은 얘들아 여기 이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가까워요, 멀어요? 어, 예루살렘은 가까운 곳이야. 그리고 또 유대는 유대는 조금 가까워요, 멀어요? 예루살렘에서? 어, 유대는 유대는 조금 먼 곳이야. 예루살렘보다는 조금 먼 곳이야. 근데 사마리아는 어때? 어, 사마리아는 엄청 멀어. 어, 사마리아는 더 먼 곳이에요. 그리고 땅끝은? 그렇지, 더 멀겠지. 아주 아주 먼 곳이야. 그래서 가까운 곳에서 먼 곳으로, 더 먼 곳으로, 더 먼 곳으로 가서 뭐를 전하라고? 어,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어요. 이, 이거를 어, 증인이 되어서 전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냥 너희들이 그냥 보고 들은 거 그냥 전하지 말고 보고 들은 성령님께서 너희들을 도와주시면 그걸 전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라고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 곳곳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어. 어떤 능력으로? 내 능력으로? 내, 내가 말 잘하니까? 아, 누구의 능력? 성령님의 능력. 유진아, 누구의 능력? 성령님의 능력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의 곳곳을 다니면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그러, 그리, 그러고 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어?
어디 가셨어? 어, 어디 가셨어요? 말씀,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어, 하늘로 다시 올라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이제 구름에 가려져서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안 보여요? 음, 보이지